오늘은 미국의 지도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지구본을 산 기념으로요. 음, 우선 엠티, 몬타나주. 제가 이 채널에서 가장 많이 찍는 지역이고요. 현재 제가 살고 있는 곳입니다. 음, 굉장히 산도 많고 심심한 곳이에요. 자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거지만 저같이 대도시형 인간은 좀 살기 힘든 곳입니다. 옆에 아이다호, 그리고 워싱턴 주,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시애틀이 있는 주고요. 네, 캘리포니아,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로스, 로스앤젤레스, 엘에이, 샌디에고가 있는 곳이고, 네바다는 라스베가스가 있고, 유타는 솔트레이크 시티가 있고, 애리조나는 이제 피닉스랑 그리고 이제 그랜드 캐년, 그레이스 캐년, 자이언트 캐년이 있는 곳이에요. 와이오밍은 이제 옐로우스톤이 있는 곳이고요. 몬타나도 조금 약간 있지만 보통 다 와이오밍 있고, 네브라스카, 그리고 노스다코타, 미네소타, 미네소타는 이제 제 남동생이 대학교를 나온 곳이고, 위스콘신, 그다음에 일리노이, 시카고가 있는 곳이에요. 그다음에 인디애나, 오하이오, 켄터키, 테네시, 그리고 조지아, 애틀란타랑 덜루스 한인타운이 있는 곳으로 유명하고요. 여기 에-, 사우스캐롤라이나, 저희 시댁이 사는 곳입니다. 그리고 노스캐롤라이나, 버지니아, 그리고 제가 가장 최대로 간 곳이 디씨, 미국의 수도인 디씨죠. 이제 디씨랑 워싱턴주랑 가끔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메릴랜드랑 버지니아 중간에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이제 완전 태평양 근처에 퍼시픽 오션 있는 워싱턴 주예요. 엄연히 다른 곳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V 표시해 놓은 데가 제가 이제 이번에 미국 살면서 자동차 여행하면서 갔던, 자동차 여행 때 갔던 주들이고요. 앞으로도 갈 곳이 참 많아요. 오레곤도 가야 되고, 음, 오레곤도 가야 되죠. 그다음에 뉴욕도 가야 돼요. 그리고 매사추세츠, 뉴욕 대도시랑 보스턴도 가야 되고, 또 어딜 가야 되냐면 알래스카 앵커리지도 가보고 싶고, 그다음에 하와이도 가고 싶어요. 그리고 아, 플로리다 마이애미도 가야 돼요. 이렇게 유명한 미국에 있는 주들은 다 가볼 생각이고요. 네, 이번에도 참 많이 갔지만 앞으로도 계속 여행을 다니면서 많은 추억을 쌓고 싶네요. 아무튼 이번 부로 이제 한국 분들께서 몬타나주가 어디 있는지 여기인 거를 이제 잘 아셨으면, 아셨기를 바라고요. 그럼 여기서 제 비디오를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그럼 안녕.